아, 슈발 새끼들 안 한다 이 게임. 아니, 백호찡 구독했어? 뭐? 구독 안 했어? 까가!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죠? 자, 보스 듄켈이 생겼는데요. 듄켈이 이제 리메이크 됐습니다. 이제 하드 모드 관련 업적이 추가되는 겁니다, 이제. 그리고 더스크는 아예 패턴이 바뀌어버렸대요. 아예 싹 다 그냥 더스크는 이제 이번에 더스크 반지가 나왔어요. 더스크 반지와 듄켈의 귀걸이라고 하냐? 그게 생겼는데 그거를 확실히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67, 6787가 생긴 겁니다. 이따 요거는 직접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네요, 여러분. 자, 거대한 공포. 보이시죠? 더스크가. 이 가운데 밖에 더스크인데 이 거대한 공포라고 160째 반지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근데 얘는 칠흑 장비이기 때문에 당연히 실버 블라썸 링처럼 교환이 불가능합니다. 스타포스로 22성을 찍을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네요. 그리고 이 아래 커맨더 포스 이어링입니다. 자, 160제인 거 보이시죠? 근데 얘는 오션 글로우 이어링이 있기 때문에 토드가 가능해요. 오션 글로우 이어링 22성짜리를 토드하거나 이러면 21성이 되기 때문에 20성 도전이 좀 더 수월하죠. 웬만한 그냥 일반 템들보다. 자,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커맨더 포스 이어링이 이제 듄켈에 나오는 귀걸이고요. 야, 스칼렛 뭐야? 야, 스칼렛 링으로 오스테요. 야, 그냥 먹어버렸다. 야, 보이시죠? 이 스칼렛 자리가 더스크 반지 자리예요. 근데 제가 지금 스칼렛 저는 지금 4piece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제 반지가 생기면서 스칼렛 링으로 이 럭키 아이템으로 같은 세트 효과를 먹게 되는 겁니다. 개이득인 거죠. 이거 끼시고 스칼렛 6세트 보실래요? 아, 근데 6세트 효과가 뭐였죠? 야, 6세트 효과 0 15. 야, 이게 뭐야? 야, 저건 4세트 주는 건데 왜 6에도 이걸 주는 거냐? 존나 너무하네 진짜로. 야, 7세트 먹어보자. 7세트. 블랙하트 혹시 테스트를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그럼 7세트 가능해. 감사합니다. 야, 7세트 달성할 것 같아요. 와, 고맙습니다, 자라님. 야, 될 것 같다, 이거 바로. 겨울농장님만 이제 와주시면은 바로 쌉 가능이다. 자, 이거 손상된 심장하트를 요거 지금 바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바꾸면 됩니다. 이 친구한테 얘기하면은 이 손상된 블랙하트를 이 블랙하트 바꿔줘. 얘도 7세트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러면 얻으면은 이제 기간제가 이제 20일짜리 줍니다.
파이팅.
20일짜리. 사실 지금 심장보다 좋지 않을까 싶어요. 방구가 여기도 붙어있구나. 자, 이렇게 끼고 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칠흑을 6세트 효과를 먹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근데 6세트 효과가 진짜 너무 쓰레기다. 효과 너무 짜, 이게 진짜로. 아, 패칭한 것까지 좋은데 진짜 좀 오버하긴 하다.
연습 모드로.
노아 깔았고요. Bind 썼어요.
와, 피가 달긴 다는데요?
잡을 수 있겠는데 이 정도 피나는 거.
어우,
아, 이거 즉사네.
이게 그냥 저 한 방에 죽었어요.
그죠? 그럼 하드는 즉사네요. 그러니까 노멀은 죽진 않는데 하드가 즉사네요.
아니, 한 방 아닌데 이거 두 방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 괜찮은 것 같은데? 원래 저기 한 방에 죽었거든요.
뭐가 즉사인지 모르겠네.
검 던지는 게 즉사 아닐까요?
아, 이게 방금 저 지금 겁 날라와요.
뭐 던지다, 뭐 던진다, 뭐 던진다.
무적기, 무적기.
이렇게 무섭게.
오. 피하고.
뭐에 죽는지 모르겠어, 잘.
와.
와, 이게 뭐가 있다. 듈켈이 날라오면서 뭘 한 거 흑대기 같은데, 이게?
예, 찍는 것도 무조건 즉사를 하나 봐요, 지금 보니까.
아, 엘보도 같이 특사기 같이 해요.
아니, 뭐에 죽는 건지 모르겠어요. 자꾸, 자꾸 뭐에 죽어요.
일단 너무 아픈데, 기본 쫄몹도 거의 한 피 반 피씩 달고, 검기는 무조건 죽고.
와.
아, 말이 없다.
아, 방금 저 듄켈 지금 칼 모았다 때리는 거 보면 그것도 한 90% 다는 것 같아요. 피가 거의 풀피하는 느낌.
슈발, 이거 뭐, 이거, 와, 미쳤다, 이거.
사실상 즉사기네요, 완전.
이 좁은 맵에 패턴이 너무 많은데?
아, 너무 아프다.
와.
와.
와, 즉사기.
데카 꼴등하진 않겠어. 제발.
아, 미쳤다.
이 벽에 그냥 붙고 저거 칼라 검 던지잖아요.
이게
그러면 그냥 무적기 없으면 죽는 거예요.
네, 못 피한다고 하더라고요. 무적기 없으면 그냥 죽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꼴등 할 수 없어요. 제발. 위에서 버텨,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안 돼! 위에는 엘보가 때려요. 위에 도망가잖아요. 엘보가 막 때려요.
파란색 저거는 마딜로 들어오네요.
안 돼!
그 하드수 공처럼 들어와서
다행이다. 보라색 구름님하고 같이 나왔다.
너무 어렵겠다 이거.
그러니까 얘는 진짜 딜찍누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씨발, 이거 실화야? 카오스 더스크도 한번 가볼까요?
네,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카오스 더스크 이거 듄켈 보러 가기 전에 갈까요? 바로? 바로 가겠습니다.
아, 그냥 바로 가면 돼요.
네. 카오스입니다. 여러분. 카오스 듄켈입니다. 자, 일단 그때 안 넣으면 되는 거죠?
네.
일단은 때리긴 때려야 될 거예요, 똑같이.
네, 때리고 극딜은 안 넣고.
저 줄 조심하시고.
피해야 돼요. 바닥에 회오리.
아, 이거 점프해서 안 때리면 안 들어가네, 딜이.
와, 촉수 쩐다.
그래도 위에서 떨어지는 것들 스턴 안 걸리네요.
얘 이거 원래 이렇게 많이 안 떨어지지 않아요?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원래 이 정도로 떨어지긴 했어요. 근데 좀 많아진 것 같긴 한데 더.
네. 얘가 입을 얘가 이거 있죠? 이거 벌려야 돼요. 벌리나?
벌다. 이제 조심, 조심, 조심.
벌린다, 벌린다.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푸겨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이제. 이제 올라가야 돼요.
이제 올라와, 딜.
극딜, 극딜.
이거
프레이 지금
밑에 있으면 안 돼요.
아니 스킬이 여기서 안 써줘.
올려주시고.
이거 병신 같아 이거.
그건 패스파인더가 지금 안 되나 봐요. 그러니까 다른 스킬들은 다 나가거든요.
와.
조디악이랑 이런 거는.
여기서 사용할 수가 없다고 떠요.
이제 못
아, 그 레이드
회오리가, 네.
떨어져요.
콘텐츠를 저게 패턴이 나오면은
못 떨어져요. 이제 흡입이요, 흡입이요.
회오리.
패턴이 나오면 미리 깔아보는 것도 괜찮겠는데요?
그러니까요.
다시 다 쳤고. 찍는 거 조심.
아, 때리지 못해. 아, 때리지 못해.
이거 의지를 안 풀리네. 아, 이거 어려워.
찍는다. 아, 즉사다. 이게 찍는 걸 맞으면 즉사네.
어둠, 어둠.
아.
열렸다. 올라갈 준비하세요.
네.
올라갈게요.
고? 아, 저게 찍어버리면은 이게 그냥 직사라는 거죠? 제 악령 같은 놈이.
네네네. 그 줄 나오고 맞으면은 바로 즉사예요.
오케이.
우와, 뭐야, 이거.
이제 흡입 돌아와요, 이제.
뭐 안 보이는데?
흡입.
구석으로, 구석으로.
거기 위에 있으세요, 다들.
와,
와.
무적기!
이거 좀 심하다. 석화 나오면서 빨려 들어갔는데, 방금?
아, 아까비. 피가 안 나는 거 싫어요. 우리 지금 건마국수가 지금 3명이나 있네, 여기 지금. 와.
다쳤어요, 일단.
피가 안 달아. 생겼다.
이제 올라갈 준비하세요.
올라갈 준비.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이제.
고.
올라갈게요.
제놈 바로 올라갈 수 있어서 좋네요.
아, 또 석화 걸렸어. 왜 자꾸 석화 걸리지?
뭐야.
아, 이게 그게 있나 보구나.
이제 곧 떨어져요?
이거 너무 많이 이거 너무하다 싶을 정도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이거 많이 떨어져, 운석이.
흡입이요? 흡입. 와, 미쳤다.
아, 이게 그게 있네. 그 지금 디버프 이번에 저거 버프 창 같은 거 생겼잖아요.
네.
그게 많이 오르면 많이 오를수록 그 화면이 암흑 걸리는 게 걸리네. 그리고 나서 그게 걸려요. 그 뭐지? 속, 예, 석화가 계속 걸려요, 지금.
석화요? 지금 올라가야 돼요.
아, 올라가다 죽었어.
이거 힐 주면 안 돼요, 시계님. 지금 언데드 걸렸어요, 저.
아, 언데드도 있어요?
예, 언데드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아,
와, 너무 아프다.
아,
와, 스킬 여기서 쓰고 가야 돼. 실화냐?
저 데카하고 됐어요.
와, 이거 많이 어렵네.
빨린다.
아, 존나 빨리 들어가. 와. 아, 슈바이 새끼들 안 한다, 이 게임. <laughs>
혹시,
아, 이거 칠흑 먹으려면 해야죠. 무슨 소리야.
아니, 진짜.
<laughs> 너무 어렵긴 한데 이걸 깨야지.
아, 와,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검마도 깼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쵸? 이거 처음이니까 이렇게 어려운 거겠죠?
예, 그렇겠죠?
와, PC방에서 테섭에서 이렇게 보상을 받다니, 이건 어이가 없네.